영상이나 사진을 찍은 거 보면은 선원에 이렇게 초록색 불이 간혹 비치는 때가 있어서 그랬는데 초록색 불이 조명에 의해서 그렇게 비치는 수도 있네요. 예전에 어떤 보살님이 따밥에 오셔서 그 자기 집사람이 이제 이거 불교대학 영상을 보고 있는데 뒤에서 보더니 여보, 그 앞에 그 파란색 옷 입고 앉아 있는 분들은 누구야? 그래서 누구? 그래서 아, 저기 우서장이라는 사람 앞에 쭉 앉아 있는 사람들 누구야? 그래서 아, 아무도 없잖아. 근데 아우, 파란 옷 입고 앉아 있는 사람들 있잖아. <laughs> 자기 남편 이상하다고. 근데 이제 초록색 옷 입은 스님들이 앉아서 이렇게 경전 강의하면 이렇게 자기 신랑이 이렇게 좀 뭐 그런 소리 해서 언젠가 이제 사진 찍어서 보면 초록색 빛이 보이더니 이렇게 해도 보이네요. 여기서도 이렇게. 굴절, 빛의 굴절 현상이겠죠. 아무튼 그때 그런 기억이 한번 있었었어요. 아프리카에서 네, 그 토고에서 이제 그 뭐 사진이 이제 어디 보자. 저도 어디 학교인지 다 모르니까. 크리스마스 선물이 이제 컴퓨터하고 뭐 그다음에 교과서하고 또 저런 이제 아기들, 고아 아기들한테는 저런 이제 선물이 지금 배포가 막 그 대구 토고에서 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토고 대사님이 사진을 계속 보내주고 계시던데, 먼저 이 사진은 Picture of the First Christmas Party with 아페도코 and Gomame Children with the Association of Friend. 그러니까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아페도카라는 지역하고 고마메 지역에 이제 아기들에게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준 거고, 이제 오늘은 we'll have another one of 카판디오 Primary School 초등학교하고 그다음에 last with open 소토부, 오늘은 고아원에 있는 아기들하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초등학생들 이렇게 보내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크리스마스 선물 준 거고요. 오늘은 복덕정신일이죠. 복덕정신일은 우리가 이제 금강경 공부하셔서 알지만 삼천대천세계를 보시를 하더라도 금강경 사국에 보시한 공덕만 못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복덕과 공덕이 나오죠. 이런 물질 보시를 무주상 보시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참, 자기가 뭐 이렇게 해서 상대방 아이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자기도 기뻐하게 되면 기운도 돌죠. 그런 게 이제 복덕이 되죠. 공덕은 마음에다 짓는 거고 복덕은 몸에다 짓는 거죠. 공덕은 비물질 세계에 짓는 것이고 복덕은 물질 세계에 짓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영의 자리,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자리가 이제 원인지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인연이죠. 그 원인지에 왜 그러냐면, 왜 공덕이 복덕보다 중요하냐면, 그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 자리, 호흡지간의 그 자리, 이를 넘어선 영의 그 자리에서 생기는 것이 바로 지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원인지에서 이제 지혜가 생기고, 지혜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명예도 생기고 돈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생기죠. 이제 그렇게 되지만 그게 이제 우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금강경에 나오고 모든 경전에 나오는 공덕 얘기지만, 복덕, 그 공덕도 이런 것을 몰랐을 때 복덕을 많이 지어놔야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복덕 없이 공덕만 이루어서 하면 이제 아라한, 뭐 수다원, 사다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덕은 쬐끔이지만, 공덕은 왜 제가 쬐끔이라고 그랬냐면 정말로 상 없이 하신 분, 상이 없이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냥 뭐 남들처럼 아프리카 그거니까 이렇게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복덕은 되시죠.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회원님들 말씀드리려고. 요거는 어제 받은 사진인데요.
이제 교과서 받은 애들이죠. 저기 뒤에 뭐 따밥사모 그것도 있고, 교과서 이건 어디 학교인가? 이거는 글리드지 Primary School, 글리드지 초등학교에 교과서가 이제 간 거죠. 우리가 그 35개 학교죠. 35개 학교인데 이제 작년부터 올해까지 해서 이제 나머지 35 글리드지 초등학교에 이렇게 간 거고요. 아유. <laughs> 초등학생들. 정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애기들 보면 강아지 같아요. 꼬물꼬물한 것들이. 그리고 이 학교는, 이것도 초등학교인데 이 학교는 잘리브 초등학교, 잘리브 초등학교에 또 이렇게 교과서가 또 갔고요. 뒤에 이제 뭐 태극기도 있고, 뭐, 그리고 잘리브 초등학교고요. 여기는 아소코페 Primary School이네요. 아소코페 초등학교에 또 이렇게 세개 학교에 교과서가 어제 갔다고 연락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동영상, 짧은 동영상인 거.
Faut applaudir.
이건 컴퓨터를 받은 고등학교인데요. Bogan High School for Computer Donation. 보간 고등학교에, 그러니까 고등학교에는 이제 이런 컴퓨터.
Faut applaudir.
참 이것도 참 컴퓨터 보낼 때 고생도 많이 했고 또 운송비 이런 게 많이 들어서 회원님들이 또 도와주셨고, 이제 이건 사진이고요. 보간 고등학교에 여기는 컴퓨터가 여기도 두 대, 각 두 대씩 갔구나. 정말 참 다시 갔고, 그리고 이제 요 다음부터는 이제 따밥 사진에 이제 따밥의 사진은 올렸던 건데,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 보냈던 그 제가 아까 썸에 달았던 아가하고 요거를 이제 우리가 돈 보내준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하루 전에 이제 미리 이렇게 언제 돈 보낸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선물을 일부 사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돈이 실제로 가서 이제 더 사가지고 계속 연말까지 하나 봐요. 이렇게 이제 뭐 봉다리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아기들에게 봉다리 하나씩 주고, 어떻게 보면 보드조나 대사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뭔지 모르지만 한 보따리씩 주면 뭐 작년처럼 이렇게 또 뭐 도시락 또 주기도 하고, 큰 아이인데 이렇게 또 뭐 이런 거 주는 초등학생인데 되게 크네 아이가. 예. 또 풍선 같은 거, 완전 아가들은 또 이런 걸 주고. 근데 뭐 지금 아직 한 10분의 1밖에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또 다른 고등학교 이제 컴퓨터 간 거고요. 여기는 고등학교에 이제 컴퓨터 한 대가 갔네요. 한 대가 갔고, 어디는 두 대가 가고, 어디는 한 대가 가고, 시립도서관은 10대가 가고, 그런가 봐요. 컴퓨터 있어야죠. 같은 학교 같고, 요건 좀 가까이 찍은 것 같고, 아, 그렇구나. 요건 좀 멀리 어디 고등학교고요. 여기도 또 컴퓨터 한 대만 갔네요. 여기도 고등학교 컴퓨터 한 대 갔고. 참 컴퓨터 102대인가 보냈는데 두 대는 고장난 거고 부러지고 뭐 이런 거고, 100대는 정상적인 게 갔어요. 뭐 컴퓨터를 갖는다는 건 세상을 갖는다는 거잖아요. 아유, 다행이다. 예, 그래서 우리 오늘은 제가 그래서 동안거 하면서 동안거 입재하신 분들만 이렇게 축원을 하다가, 오늘은 이게 왔기 때문에 토고에 요번에 교과서, 뭐 컴퓨터, 크리스마스 선물 해주신 분들도 같이 이제 하고 동안거 끝날 때까지 같이 그렇게 다 하겠습니다.
아무튼 2년에 걸쳐서 우리가 토고에 그 35개 학교 9,000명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교과서를 보냈는데 혹시 뭐 내년에 다른 프로젝트가 있으면 뭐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뭐 그런 게 없고요. 일단 뭐 내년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발전소니까 발전소 준비하고 있는 거죠.